정치권에서 또다시 막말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민주연구원의 현근택 부원장은 한 여성에게 성희롱성 발언을 했다가 사과했고, 또 국민의힘 박은식 비대위원은 과거 에스엔에스에 김구 선생을 비하하는 듯한 글을 쓴 사실이 드러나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박창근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총선 출마를 준비 중인 민주당 정치인의 수행비서 A씨. 지난달 이십구일 성남의 한 주점에서 총선 예비후보인 친명계 현근택 변호사와 동석했다 막말을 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현근택 변호사와 제가 마주 앉아 있는 상황이었어요. 아, 뭐야? 야, 니네 감기도 같이 걸렸잖아.
당시 유일한 여성이었던 A씨는 모욕감을 느꼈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야, 니네 같이 사냐? 라고 하셨습니다. 수치스럽고 모욕스럽고 창피하고 내가 왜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지?
이튿날 A씨가 항의하자 현 변호사는 큰 실수를 했다고 사과했습니다. 현 변호사는 에스엔에스에 입장문을 올려 현장에 같이 있던 사람들 중 그런 말을 들은 사람은 없었지만 A씨 마음이 풀릴 때까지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배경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현 변호사에게 제기된 성희롱 문제에 대해 윤리감찰을 지시했습니다. 징계 수위를 놓고 이 대표와 친명계 좌장, 정성호 의원 간 에스엔에스 대화가 포착됐는데 정 의원이 컷오프 대상인 자격정지를 거론하자 이 대표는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되물었고 그러자 정 의원은 엄중경고를 언급했습니다.
습관적 성비위는 도덕 불감증을 넘어 민주당이 도덕적 파탄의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여당에서도 막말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박은식 국민의힘 비대위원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에스엔에스에 이승만 전 대통령을 존경한다면서 백범 김구 선생에 대해 폭탄 던지던 분이 국제정세와 나라 돌아가는 시스템에 대해 잘 알까라고 쓴 사실이 확인된 겁니다.
이승만 전 대통령을 건국의 국부로 칭송하기 위해 김구 선생을 테러리스트로 매도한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
박 의원은 에스비에스에 이승만 전 대통령이 역사적으로 대접을 못 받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을 표현한 거라며 김구 선생을 비하하려는 뜻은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에스비에스 박창근입니다.